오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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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치, 리야 어, 그치, 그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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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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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까요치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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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치 그치, 그 u 아 콜라가 많구만. 자 여러분들 그러면 콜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주로 먹는 콜라 여기 있죠? 이건 제로 콜라인데 여러분들이 먹는 건 그냥 콜라예요. 이거 맛 없어요. 이거는 아빠 엄마가 살뺄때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까만 콜라예요. 까만 콜라. 아니, 이거는 콜라 안 콜라먹고 양치도 꼭해야 돼요. 궁금하죠 궁금하죠? 네! 자, 여러분, 들 카운트다운 3 2 1 t Three, two, one, go! Oh! You're cooked. You're cooked. y o u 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오! 어? 왜, 왜폭발이안하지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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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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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
여기 한번먹보시겠어요 여기 여기 작은데 아니 여기 작은데요. 심지어 석고? 폭발해봐요. 와 여기 폭발해봐요. 우리 친구도 한번 해봐. 야, 자 우리 친구들 다 꽂고 나서도 터지안 터지나 보자. 네 여기 여기 한번 먹어보시겠어요? 음. 빼봐요 물이 다. 다 꼽아봐요. 쑥쑥쑥 쑥. 그리고 아이 어디 갔지? 쑤 그럼 해도 안 터집니다. 우리 새어 나긴 하지만 터지지 않죠? 자 다음 친구. 어? 어? 친구 연주머 <laughs> 다음 친구 연주 다음. 자, 뭉뚱 뭉 눌러가지고 뭉뚱 뭉뚱. 오케이. 나 무서워. 자, 다음 친구. 다음 친구. 나, 나, 나. 나, 나. 나. 나 우리 열름여 어. 근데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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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분도 오. 멋지지? 자, 다음 배 친구. 배 자, 선수. 발해봐요 한번. 발해봐요. 다음 친구 어떤 친구예요? 발해봐요. 자, 여한 오시겠어요? 와이 그 주방이. 이 그리 보어 여기 보면, 여기 보면, 여 보면, 여기 보면, 야 돼요. 네, 중앙면으면 이제 터면여 같은데. 어, 이렇게 안 터지네. 어, 면려는데면여 <laughs> 한번 면 여기 보보자민기 그래, 너하 보면, 여기 보면, 여기 보면, 여기 보면, 여기 보리 여기 보면, 여기 보면, 여기 보면, 자 앉아봐요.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 올까? 한번. 자 민성이 씨 실험할 때 어떻게 하는지 보시죠. 처음 실험할 때 어떻게 하는지. 자 안녕하세요. 자 민성이부터. 젤리야. 젤리언의 실험 시간. 많이 응. 봐줘요 여러분들. 응. 유튜브에 민성 민성이한 젤리언만 치면 우리를 응. 볼수 있어요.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응, 안녕. 안녕. 구독, 알려주세요.